Dragging은 말 그대로 지그 헤드를 바닥에 놓고 질질질 긁어주는 액션이에요. 낚싯대를 옆으로 살짝 기울여서 지그 헤드가 바닥을 스치듯이 천천히 끌어주는 거죠. 이때 중요한 건 바닥의 느낌을 낚싯줄을 통해 고스란히 느끼는 거예요. 연출 방법은 캐스팅 후 지그 헤드가 바닥에 닿으면 낚싯대를 약 45도 정도로 유지하고 릴을 아주 천천히 감거나 낚싯대 자체를 천천히 옆으로 끌어주는 거예요. 조류가 약할 때 dragging은 바닥 지형을 탐색하고 바닥에 숨어있는 고기들을 자극하기에 좋아요. 조류가 강할 때 강한 조류 속에서 dragging을 하면 지그 헤드가 바닥에서 너무 빨리 뜨거나 밀려버릴 수 있어요. 이럴 때는 조금 더 무거운 지그 헤드를 사용하거나 낚싯대를 더 낮게 유지해서 바닥에 붙어있도록 노력해야 해요. Retrieve는 릴을 감아서 지그 헤드를 일정한 속도로 끌어주는 액션이에요. 상승하는 retrieve는 캐스팅 후 지그 헤드가 바닥에 닿기 전에 릴을 감기 시작해서 원하는 수심층에서 웜이 천천히 위로 떠오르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거예요. 하강하는 retrieve는 캐스팅 후 릴을 천천히 감으면서 웜이 특정 수심층에서 천천히 내려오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거예요. 조류가 흐르는 방향과 속도를 고려해서 릴 감는 속도를 조절해야 해요. 조류가 빠르면 릴을 좀 더 빨리 감아서 원하는 수심층을 유지하고 조류가 느리면 천천히 감아서 웜이 더 오래 물속에 머무르도록 할 수 있어요. Jerking은 낚싯대를 톡톡 쳐주는 액션이에요. 지그 헤드가 물속에서 지그재그로 도망치는 물고기처럼 움직이게 해서 고기들의 리액션 바이트를 유도하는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리액션 바이트는 고기가 배고파서 먹는 게 아니라 갑자기 눈앞에서 뭔가 움직이니까 반사적으로 물어버리는 걸 말해요. 연출 방법은 낚싯대를 잡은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톡, 톡 하고 쳐주는 거예요. 강도에 따라 short jerking은 짧고 강하게, long jerking은 길고 부드럽게로 나눌 수 있어요. Twitching은 jerking보다 훨씬 작게 라인 텐션만 살짝 건드려주는 액션이에요. 낚싯줄이 팽팽해졌다가 느슨해지는 정도의 작은 움직임으로 웜이 미세하게 떨리거나 방향을 바꾸는 것처럼 보이게 해요. 약한 조류에 jerking이나 twitching을 할 때 웜의 움직임이 더 명확하게 보여서 효과적이에요. 강한 조류 속에서 jerking을 하면 웜이 조류에 밀려 원하는 움직임이 잘 안 나올 수 있어요. 이럴 때는 jerking보다는 twitching처럼 작고 미세한 움직임을 주거나 웜이 조류에 떠밀려 내려가는 상황을 이용해서 jerking을 해주면 자연스러운 도망 액션을 연출할 수 있어요. Lift and fall은 지그 헤드를 바닥에서 길게 띄웠다가 다시 떨어뜨리는 액션이에요. 웜이 물속에서 천천히 유영하거나 먹이가 죽어서 바닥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연출할 수 있어요. 연출 방법은 캐스팅 후 지그 헤드가 바닥에 닿으면 낚싯대를 길게 들어 올려 웜을 바닥에서 높이 띄우고 다시 천천히 내리면서 웜이 폴링하도록 해요. Hopping은 lift and fall과 비슷하지만 바닥을 콩콩콩 찍듯이 짧게 짧게 띄웠다가 떨어뜨리는 액션이에요. 고기들의 활동성이 좋으면 웜이 물속에 오래 떠있을 필요 없이 짧고 강한 움직임에도 빠르게 반응해요. Lift and fall 시 채공 시간을 짧게 가져가거나 호핑처럼 빠르게 바닥을 찍어주면 효과적이에요. 활성도가 떨어질 때 고기들이 움직임이 둔하거나 배가 부를 때는 웜이 더 오래 눈앞에 머물러야 유혹당할 확률이 높아요. Lift and fall 시 폴링 시간이나 리프트 후 채공 시간을 길게 가져가서 웜이 천천히 떨어지거나 오랫동안 물속에 머물도록 해주세요. 조류가 있다면 웜이 떠오르거나 떨어지는 속도가 조류의 영향을 받아요. 조류를 이용해서 웜이 더 자연스럽게 움직이도록 유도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조류를 거슬러 lift and fall을 하면 웜이 마치 조류에 저항하며 힘겹게 올라오는 것처럼 보일 수 있죠.